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B급 기자입니다. 요즘 건설업계에 되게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이라는 아파트 브랜드를 짓는 GS건설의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주차장이 무너져 내린 거예요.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난리가 났었죠. 요즘이 막 어떤 시대인데 건축물이 무너지냐. 저 역시 이제 건설업 그리고 부동산을 담당하는 기자로서 관련해서 기사를 많이 썼었어요. 오늘 소개하려는 기사는 바로 요겁니다. 단독 삼 년간 쉰다섯 차례 적발, GS건설 붕괴 예고된 사고. 요거 한번 보면서 어, 이 기사에서 어떤 내용을 담고 있고 또 어떻게 취재했는지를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첫 소식 전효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국토부 사고조사위원회는 GS건설의 붕괴 사고가 시공, 설계, 감리 전 분야에서 총체적 부실이 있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특히 질 낮은 콘크리트를 사용하고 철근을 빼먹는 등 허술한 시공과 자재 관리가 직접적 원인이 됐다고 판단했습니다.
전단 보강근의 강도가 보통 절반 이상입니다. 근데 전단 보강이 누락됐으니까 저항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다라고.
GS건설이 짓던 아파트 단지의 주차장이 무너진 게 사월 말이었어요. 이거에 대한 공식적인 조사 결과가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결론은 뭐 간단했어요. 콘크리트 강도가 좀 약한 거, 무른 거를 사용했고, 고의인지 실수인지 모르겠는데 철근도 몇 개 빼먹었고, 이런 시공의 부족함을 감독해야 될 감리의 역할도 제대로 못했다. 저희 같은 기자로서는 그 뒤에 잇따를 문제에 대해서 후속 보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 기사는 정부의 조사 결과가 나온 다음에 바로 잇따라서 붙는 어, 후속 보도였어요.
문제는 이번 붕괴 사고의 원인으로 꼽힌 사항 중 상당수가 국토부로부터 이미 지적받아온 내용이라는 점입니다. 한국경제티비가 입수한 국토부의 계절별 특별 안전점검 자료에 따르면 GS건설은 지난 삼 년간 무려 쉰다섯 차례나 공사 현장 안전 문제를 지적받았습니다.
GS건설이 지난 몇 년 동안 국토교통부의 안전점검에서 쉰다섯 차례나 어떤 미흡하다는 지적사항을 받았다는 얘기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정부 부처는요, 주기적으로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 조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식품의약품안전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의약품, 또 먹거리 이런 거에 대한 안전성 조사 같은 것도 주기적으로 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국토교통부도 어 이렇게 각각의 현장에 나가가지고 얘네들이 시공을 잘하고 있는지 노동자 문제는 없는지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가서 조사를 한단 말이야. 저는 어 좀 취재를 하면서 제가 맡은 분야에서 이런 정부의 조사 결과 같은 거를 어떻게든 확보를 해두려고 해요. 물론 이제 정부에서 어느 업체가 몇 건 위반했고 어떤 잘못 저질렀고 과태료 얼마 받았고 이런 거를 세세하게 공개 안 합니다. 그 업체한테 어떻게 보면 피해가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뭐 내부적으로 징계는 하더라도 공개를 하진 않아요. 그렇게 공개하지 않는, 외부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자료들을 입수하는 게 개인의 취재 역량이겠죠.
제가 이번에 입수한 데이터는요, 뭐냐면 국토부가 어, 최근 삼 년 동안에 해빙기, 동절기, 안전점검 결과를 입수를 했어요. 이제 업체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뭐 호반건설, 현대엔지니어링, 현대건설 이렇게 많은데 이 중에서 이번에 사고가 난 GS건설의 건만 추린 겁니다. GS건설이 최근 삼 년 동안 동절기와 해빙기에 쉰다섯 차례 어, 정부의 조사 결과에서 미흡하다고 지적을 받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기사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적발 사유를 살펴보니 콘크리트, 철근 시공관리가 미흡하다는 내용이 반복돼 나타납니다. 실제로 지난해 부산 동서 고속화도로 공사 현장에서는 콘크리트 품질 시험 종목을 보완하라는 지적까지 받을 정도였습니다. 이 밖에 동바리 설치 미흡, 압축 강도 시험 미흡 등 건축물 안전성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문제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부실 시공에 이어 안전 불감증도 이번 사태의 주요 원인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GS건설은 검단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안전관리비 사천백만 원을 통근 차량 임대료에 사용했는데 안전관리비 유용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올해 삼월에도 반복 적발된 사항입니다. 반복된 경고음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요 자료는 제가 지난 사월 달에 이 자료를 받아가지고 어디 저기 캐비넷에 넣어놓고 있다가 뒤늦게 꺼내본 자료예요. 사실 제가 무슨 무슨 점검 결과 자료 뭐 이런 자료를 받으면 보통 기사를 어떻게 쓰냐면 나래비를 세워요. 예를 들어서 건설산업기본법 많이 위반한 업체 일 등부터 오 위까지, 소방법 많이 위반한 유통업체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이런 식으로 순위 매겨가지고 누가 제일 나쁜 놈인가, 누가 제일 법 많이 위반하나 이런 걸로 그냥 쓰고 만다고요. 근데 요 자료는 이렇게 적발 횟수, 이런 안전점검 결과를 가지고 적발 횟수로 쓰기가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어느 한 업체가 되게, 어, 뚜렷하게 많이 잘못하거나 그런 게 보이지 않았고, 공사 현장이 많을수록 점검도 많이 나가서 적발도 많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요거는 공정하지가 못한 거죠. 아, 딱히 기사가 안 되겠는데, 기사거리가 안 되겠는데 하고 그냥 대충 뭉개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GS건설의 조사 결과가 발표된 다음에 이 자료를 다시 꺼내봤더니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콘크리트도 부실하고 철근도 몇 개 빼먹고 뭐 안전관리비도 다른 데 쓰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정부가 지적을 했거든. 아, 붕괴 사고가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무너졌구나, 이런 거를 안 상태로 요 자료를 다시 꺼내보니까 횟수가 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런 위반 내용들이 좀 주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번에 콘크리트 문제 있다고 했는데 콘크리트도 몇 년 전부터 지적을 받았어. 뭐 철근도 마찬가지로 몇 번씩 적발이 되죠. 이번 현장에서 안전관리비를 다른 데다가 썼다고 이런 게 정부가 지적을 했는데 안전관리비를 제대로 안 썼다는 것도 몇 년 전부터 지적이 되었던 문제였던 거예요.
이게 당장 이번 현장에서만 문제가 아니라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반복돼 왔던 문제구나, 요런 야마로 기사를 쓸 수가 있게 된 거죠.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정부의 소소한 점검에서 GS건설이 잘 단도리를 쳐가지고 뭔가 후속 대책을 면밀하게 내놨으면은 이번에 붕괴사고 같은 대형 악재가 안 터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지적하는 기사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전문가들은 비슷한 사고가 발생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각종 안전점검의 실효성을 높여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정부가 그걸 그냥 한번 지적하고 거기서 단기적인 대책 해놓으면 오케이 하고 넘어간 게 반복되면 지금처럼 큰 부실시공으로 이어지기 훨씬 쉬운 것도 맞는 거죠.
솔직히 이 부분은요, 제가 조금 더 길게 쓰고 싶었는데 방송 분량 때문에 좀 다듬은 내용이에요. 어, 정부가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가지고 각각의 건설사의 공사 현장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발견하는 거 너무 좋죠. 근데 처분이 어떻게 내려지냐면 보면은 현지 시정이 대부분이에요. 아, 그 자리에서 아, 죄송합니다. 이번에 자재 관리를 좀 미흡하게 했는데 우리 현장에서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구두 경고하고 현지에서 시정하고 끝난다는 거죠. 물론 이런 현장 점검이나 각종 현지 시찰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수시로 자주 있으니까 그때마다 벌점 때리고 과징금 때리면은 건설업체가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아무데도 없겠죠. 근데 이렇게 자주 적발되는 문제 있잖아. 콘크리트, 뭐 철근, 건축물 안전과 관련해서 되게 자주 적발되는 문제가 있잖아요. 현지에서 그냥 시정 조치 한번 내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 건설사를 상대로 너희 이런 이런 거 후속 조치 해가지고 우리한테 보고해. 이런 식으로는 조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정부가 보통 조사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조사가 진행이 되냐면 국토부의 예를 들어보면은 국토부 아래에 지방국토관리청이라는 곳이 있어요. 서울지방청, 원주지방청, 뭐 대전청 이렇게 해가지고 각 전국을 섹터로 이렇게 나눠요. 이렇게 있으면 뭐 서울청, 뭐 익산청은 이쪽 전라도 쪽을 맡겠죠. 그리고 뭐 부산청은 이쪽을 맡겠지. 관할 지역의 공사 현장들을 나가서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각 지방청에서 이렇게 문제가 있는 현장이 이렇게 발견이 됐어. 근데 과연 이런 결과가 중앙국토교통부 조직으로 모여서 이 중앙에서 건설사를 상대로 너희 이런 이런 거 고쳐라고 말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가동이 되고 있느냐, 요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산청에서 A 건설사의 공사 현장을 조사를 했는데 콘크리트가 부실하게 관리가 되고 있대. 한 곳에서만 그렇게 적발됐으니까 다음부터는 콘크리트 관리 잘하세요. 이렇게 단속을 하고 끝날 수도 있어. 익산청에서 또 A 건설사의 현장을 조사를 했는데 여기서도 콘크리트 부실 문제가 적발이 됐대. 그리고 서울청에서도 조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A 건설사 현장에서 철근 문제가 적발이 됐대.
각각의 청으로 나눠보면은 한 건씩 발견된 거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이거를 중앙 차원에서 다 갖고 올라와서 보면은 야, A 건설사는 건자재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회사네. 이런 좀 큰 결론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랬을 때 중앙국토부 차원에서 A 건설사 보고 너희 어, 철근 콘크리트 같은 거 자재 관리 잘하고 너희 앞으로 코-, 철근 콘크리트 관리 어떻게 할 건지 어, 후속 대책 보고서 작성해서 정부로 올려. 이렇게 큰 사이즈의 좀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생기는 거지. 각각의 지방청에서 여러 현장을 다니면서 적발한 문제들을 가지고 시정 조치를 내리는 것, 그것도 맞는 방향이야. 근데 이 데이터를 보니까 뭐 GS건설만 해도 그렇고 뭐 다른 건설사도 마찬가지고 여러 차례 비슷한 문제가 다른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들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 건설사의 후속 조치, 종합적인 후속 조치를 요구하는 요런 시스템이 과연 운영되고 있는가, 요런 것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한 현장에서 너희 구두 경고 내릴게, 이번에 과태료 백만 원 내릴게, 이런 식으로 해결하고 나간다면은 그거는 반쪽짜리 현장 점검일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마지막 부분 한번 마저 보겠습니다.
정부는 전국의 GS건설 공사 현장 여든세 곳에 대한 현장 점검을 오는 팔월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결과에서마저 문제점이 다수 적발된다면 이미 금이 가버린 GS건설의 신뢰도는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국경제티비 전유성입니다.
이번 기사를 쓰면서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기사의 배경 데이터가 요 데이터인데 어, 이 자료에 따르면 적발 건수로 순위를 세워보면은 GS건설보다 적발 사례가 더 많았던 건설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적발 횟수, 이렇게 현장 점검에서 적발된 횟수 일 등부터 오 등까지 그냥 나래비를 세울까? A 건설사 적발 건수가 GS건설보다 더 많은 게 사실이니까 GS건설보다 더 위험한 A 건설사의 실태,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쓸까? 어, 이렇게 됐다면 만약 그 A 건설사는 진짜 난리가 났겠죠. 근데 워낙 GS건설에 대한 조사 결과가 막 나온 참이기도 하고, 어, 워낙 사람들 사이에서 순살자이, GS건설이 좀 이슈가 되다 보니까 GS건설의 사례만 추려가지고 깊게 들여다보는 방식으로 기사를 썼던 거죠. 뭐 아무튼 어, GS건설, 자이라는 브랜드로 되게 잘 알려져 있던 GS건설이 어, 이번 붕괴 사고로 인해서 되게 많은 실망감과 오명을 썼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사소하게 반복해서 적발이 됐을 때 전체적인 이렇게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안전사고 방지 대책, 붕괴 방지 대책 이런 것들을 좀 면밀하게 대책을 마련했더라면 붕괴 사고 같은 대형 사고는 치지 않지 않았을까, 좀 이런 아쉬움이 남는 거죠.
이번에 GS건설이 추산하기로 붕괴 사고에 수습하는 비용이 오천오백억 원이 든대요. 공교롭게도 삼 년간 적발된 게 오십오 건이래. 이런 오십오 건의 경고음을 뭉개고 뭉개고 뭉갠 결과가 오천오백억이라는 손실이니까 한 번 뭉갤 때마다 백억씩 정도의 손해를 보지 않았나. 좀 한 건당 백억이라고 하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무튼 저도 앞으로도 건설사들이 좀 이렇게 안전 시공이나 이렇게 안전 점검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그리고 정부도 그거를 조금 허술하게 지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좀 면밀하게 계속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